지금 보고 계신 훈련은 공놀이 하면서 충동 자제 훈련을 연습시키는 겁니다. 찰리는 세상에서 공을 제일 좋아하는데 던졌을 때 참고 기다리는 게 굉장히 큰 인내심을 요구하겠죠. 앉아 기다려를 우선시키고 공을 던집니다. 공 가지러 가고 싶어서 찰리가 움찔움찔하죠. 이 훈련이 어떨 때 도움이 되냐면은 다른 강아지 봤을 때 자제하는 거, 청설모 같은 게 갑자기 튀어나왔을 때 뛰쳐나가지 않는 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때는 훈련이 완성 단계가 아니라서 움찔움찔했는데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나오는 영상 말고 이제 나오는 영상은 이제 잘 된 케이스입니다. 한번 보세요. 던집니다. 이번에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했죠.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잘 하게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